소낙비님 뭐 하세요?
아, 요 먼로 철화가 예쁘게 심어져 있었는데 가셨어요.
아, 가셨네.
저번에 한번 영상 찍었었죠.
아이고. <laughs>
꼭지맘님 건데 가셨어요.
가셨네. 이건 거의 뭐 무덤이네요.
너무 안타까워서 지금 오시면 속상하실 것 같아요.
네. 이 빈자리를 보면 더 속상할 것 같은데.
네, 여기다 이제 예쁜 거 하나 사다가 또 심으셔야죠.
네.
이렇게 예쁘게 크면 되는데, 아, 왜?
이것도 먼로 철화예요?
네, 이건 제 거예요. 이거 만져보세요. 돌이죠.
오우, 단단하네.
네, 이렇게 키우셔야 되는데 가셨어요.
꼭지밥님 이거 사시면 되겠네. 얼마예요? <laughs>
아우, 예, 분홍추설송인데요.
소낙비님 그거 할 거 없는데 지금 그냥 만지작 만지작 거리는 거 아니에요?
아니에요. 저는 돌아다니면서 회원님들 거 이렇게 만져주는 게 일이잖아요.
네. 걔는 지금 뭘 만지고 있는 건데요?
아, 물을 주면 마사들이 이렇게 막 이렇게 나와 있고 잎장이 이렇게 막 낑겨져 있잖아요. <coughs> 그래서 저는 이런 거를 보면은 이렇게 좀 빼드리고 마사도 이렇게 좀 눌러드리고 그래요.
소낙비님 이거, 아, 이거 깍지 때문에 이렇게 해놓으신 거구나.
맞아요. 이게 어저께 이거 제 건데 이렇게 보니까 깍지가 있는 거예요. 저희 키핑장에서는 깍지 있는 아이들을 찾아보기가 참 힘들어요. 왜냐? 제가 꽃대를 보이는 대로 막 잘라서요. 꽃대만 잘 잘라줘도 깍지 예방에 아주 좋습니다. 근데 이 아이가 어제 제가 이렇게 하엽을 떼려고 보니까 깍지가 조금 보이더라고요.
네. 어디 있어요, 깍지가?
그래서 깍지 다 죽었죠?
지금 있나?
어저께 제가 담그고 가서요. 그래서 요게
아니, 근데 지금 이거 푹 담궜잖아요, 이렇게.
네네네.
옛날에 우리가 여기까지 완전히 담궈야 된다고 하지 않았어요? 이렇게 담으면 깍지가 막 도망오잖아요, 위로.
맞아요. 그래서 지금 살균제는 이렇게 큰 통에 물에다 타서 그 살균제는 전체적으로 다 줄 수가 있잖아요. 근데 저는 살균제는 수시로 뿌려주는데 깍지약은 사용을 잘 안 해요. 있는 아이들만 이렇게 살포를 해줍니다. 왜냐하면 농약이 그렇게 썩 좋은 건 아니잖아요.
그쵸?
그래서 벌레를 죽여야 되기 때문에 벌레 있는 애들만 제가 매머드를 타서 이렇게 담그고 있어요. 그래서 최소한의 양을 이렇게 물에 타려고 이렇게 좁은 통에다가 이렇게 탔어요. 근데 이제 김 PD 말처럼 네, 이렇게 꽉 잠겨야 되는데 안 잠긴다.
아예 안 담기잖아요.
맞아요. 이거를 잠기게 해야 되는 게 맞는데요. 통이 마땅한 통이 없더라고요.
아, 이렇게 긴 통은 좀 찾기가 힘들잖아요.
그래서
지금 여러분 이거 보시면 키가 엄청 커요.
네, 그래서 맞아요.
그래서 이것보다 더 긴 통은 가정에 잘 없죠.
이렇게 작은 아이들은 퐁당퐁당 들어가는데 이렇게 큰 아이들은 들어가기가 좀 힘들어요.
네. 네네.
그래서 가정에서는 스티로폴 박스 이렇게 좀 긴 게 있으면, 높이가 좀 긴 게 있으면 재활용할 때 가서 이렇게 득템해 오시면 좋아요.
아, 스티로폼 박스. 아, 그 재활용 아파트 하는데 가끔 있죠.
네. 네네. 그래서 어제 제가 요거를 발견하고 매머드를 타서 이렇게 담궈 놓고 갔어요. 그래서 요 위에도 지금 보면은 요게 깍지똥이에요.
그럼 이 위에는 어떻게 해요?
요 까만 게, 요런 게 까만 게.
어디, 어디, 어디? 네네.
그래서 요 얼굴에 까만 게 이렇게 묻어있다 하면 그건 분명 깍지똥이거든요. 그러면 유심히 잘 보셔야 돼요.
아, 깍지를 발견 못해도 똥으로 발견을 하는 거네요.
네네네. 대체적으로 이 똥을 먼저 발견을 해요. 이렇게 거뭇거뭇한 거 있죠.
아, 네네. 있네요, 있네요.
네네. 그러한 흔적이 있으면 분명 깍지가 있는 거예요. 그래서 이렇게 물에 담궈 놓고 어제 어떻게 줬냐면요, 요 케찹통을 이용했어요.
그 케첩통 맞아요? 한 10년 된 것 같은데?
맞지 않아요? 아, 이게 햇빛에 바래서 그래요.
<laughs>
요걸로 어떻게 사용을 하냐.
네. 네.
깍지약을 희석하는데 이만한 통에다가 깍지약을 희석을 하면은 요 아이를 퇴치하고 나면 그 물약이 아깝잖아요.
그렇죠. 너무 많이 타야 되니까.
그래서 살균제라면은 막 뿌려줘도 되는데 살충제라서 저는 최소한의 양만 탄다고 했잖아요.
네네.
화분 들어갈 만한 조그만한 통에다 이렇게 물을 희석해서 담그세요. 왜 그러냐면 요 아이를 이렇게 밖에다 놓고 이렇게 물을 뿌려주면 물이 허실이 되잖아요.
네네.
그러니까 요 통에다가 이렇게 담고
그 뭐 하는 거예요?
이렇게 물을 담아요. 그래서 이렇게 요 아이들을 이렇게 세수를 시키세요.
아, 아,
이렇게. 그러면은 물이 허실도 안 되고 다시 또 쓸 수 있어서 참 좋죠.
그렇네요.
이렇게 까만까만한 데는 이렇게 핀셋으로 이렇게 핀셋이나 솔로 해주시면 좋아요.
아, 좀 잎장을 좀 벌려가면서요.
네, 네, 네.
구석구석.
이렇게.
생각보다 잘 되네요.
이게 해보니까 제가 계속 이런 방법을 사용을 하거든요.
네.
좋더라고요.
좋네요.
이거 보세요. 이런 게 다 깍지똥이에요. 요 시커먼시커먼 게요.
잠깐만요.
이거 봐요.
아, 이게 다 깍지똥이라고요?
그죠?
네.
네네.
맞네. 똥을 많이 싸나 봐요, 깍지가. 네.
잎장에 즙을 빨아먹고 똥을 계속 싸는 거죠. 이렇게 활용하면은 굉장히 좋아요. 이 깍지가 잎장에만 있다고 해서 잎장만 살포해 주시면 절대 안 돼요. 이렇게 잎장에 어느 정도 깍지가 있다 하면은 흙 속에 뿌리에 분명히 있어요. 그래서
아, 뿌리까지 들어가요, 걔네가.
분갈이를 하지 않는 이상은 꼭 이렇게 매머드탄 약에 저면을 하셔야 돼요. 그래야지 박멸할 수 있답니다.
푹 담궈 놓고 위에는 저렇게 뿌려줘라.
네, 네네.
근데 이거 케첩통이 없는 사람들도 있잖아요, 집에.
굉장히 좋죠, 이거.
그럼 뭐 간편하게 쓸 수 있는 거 없을까요?
아, 그럴까요?
<laughs> 아, 아까 만들어 놓은 게 있으니까 빨리 보여주세요. 네.
그럴까요?
네.
이렇게 <laughs> 이 케첩통.
<laughs> 여러분, 짠 티가 좀 났나요?
네, 케첩통이 있으면 케첩통으로 이용을 하시면 좋고요.
네. 네.
케첩통이 없다. 그럼 이런 페트병은 집에 다 있죠.
아, 그쵸. 뭐 콜라야 뭐 한 병 마시면 되니까요.
네, 콜라랑 석수통, 석수 물병 있잖아요.
네네.
뚜껑에 이렇게 구멍 하나를 내주세요.
어떻게 해요?
이렇게요. 아유, 파란색이라서. 이렇게요.
아, 네.
네, 구멍을 하나 내주셔서, 네, 구멍을 또 어떻게 내느냐 하시는 분 계시는데요.
빨대구멍처럼 나 있습니다.
못을 불에 이렇게 달구세요. 그러고 나서 네, 가스레인지나 라이터로 못을 이렇게 끝에를 이렇게 달궈 갖고 이렇게 쭉 찌르면 돼요.
아, 라이터로요. 아, 네. 그렇게 구멍을 쉽게 뚫어 주시고요.
네, 구멍을 뚫었죠. 그러면 이것도 아까처럼 마찬가지예요.
아, 이것도 잘 될까요, 지금?
케첩통이라 잘 되죠. 이렇게 해서 씻어주면 돼요. 이렇게.
아, 좋네요.
네, 그쵸.
재활용도 되고 돈도 굳고
오, 좋네요.
깍지도 퇴치하고 참 좋죠.
꿀팁이네요.
네, 이렇게 해주시면 돼요.
콜라도 먹고.
어때요? 굉장히 좋을 것 같죠?
네네. 아, 괜찮네요.
네.
이번 주에 좀 생각해온 건 좀 괜찮네.
<laughs> 그래서 이 아이는 지금 어제 제가 퇴근할 때 담궜던 아이라서 꺼내야겠어요.
네. 어우, 무겁지 않아요? 물 먹어서?
제가 팔림이 좀 세죠?
네, 힘이 좋습니다.
네, 이렇게 해서 수돗물로 한번 이렇게 헹궈주시면 좋아요. 그리고 이 물을 또 재활용해야 되겠죠. 그래서 제가 회원님들 거를 쭉 찾아보니까 다른 분들 거는 깍지가 없고 꼭지맘님 거에 딱 하나를 발견했어요.
아, 꼭지맘님께 여러모로 문제가 많네요.
깍지를 한번 보여드릴게요.
어디 있어요?
여기 보시면 깍지가 있죠. 손깍지 있죠.
아, 네, 있어요.
있죠. 끈적끈적한 손깍지요.
네. 아, 막 기어다니고 그러는 건 아니네.
아, 기어다니는 깍지도 있어요. 이 아이는 손깍지고요.
아, 종류가 또 다른가 보죠.
네네. 막 기어다니는 깍지도 있어요. 우리 옛날에 머리에 있었던 이 있죠?
어우.
고로한 아이가 막 기어다녀요. 근데 하얀 색깔이 기어다닙니다.
네.
왜냐면 지금 이 꽃대를 안 잘라서 그래요.
아, 그래서 꽃대를 자꾸 잘라주라고 하는 거구나.
그래서 네, 꽃대를 한번 잘라보면 여기에 솜깍지가 보일 거예요. 여기 보이죠?
네. 오, 있다, 있다, 있다.
이거 봐요. 이거 보이죠?
네.
이거 봐요.
어우.
이렇게 솜깍지가 있으면
그거 손에 그렇게 올려도 되나?
이렇게 꽃대로 인해서 깍지가 발생하면 이렇게 굉장히 많아요.
와, 진짜 많다, 거기.
네, 이 꽃대 때문에 그래요.
어우, 꼭지맘님 이거 어떻게 해요, 이거?
그래서 제가 꽃대를 꼭 자르라고 그렇게 누누이 말씀드리잖아요.
네, 아유, 꼭지맘님 발가락이 부러져가지고 못 와요.
이거 봐요.
네.
<laughs> 이제 다음 주에 오신다고 하니까 오시면 많이 바쁘실 거예요.
네. 그렇네. 할 일이 태산입니다. 빨리 오세요.
네, 여기 봐봐요. 그죠?
어우, 안 돼, 안 돼. 이거, 안 돼, 안 돼. 이거 사람 불러야 돼.
깍지들이 너무 많아요.
네.
그래서 이렇게 이제 꽃대를 대충 자르고,
이거 완전히 담궈줘야겠네요. 키도 작으니까.
그렇죠, 그렇죠. 이렇게 해서 이렇게 풍덩 담궈줍니다. 조금 모자른 듯 하죠, 물이.
네. 좀 더 타줘야죠, 뭐.
그러면은 다 더 타줘도 되고, 이렇게, 네, 이렇게 활용을 하세요.
아, 오늘 컨텐츠니까 또 그렇게 해줘야죠. 네. 네.
이렇게
콜라병. 나왔죠? 꿀팁.
해주면 될 것 같아요.
쌍으로. 네, 아, 쌍으로 꿀팁이네요.
네, 이렇게 퇴치를 하면 될 것 같습니다.
네. 오, 저 깍지 올라오는 거 봐.
깍지가 어디가 올라와요?
이거 여기 지금 하얀 거 아니야? 아, 아니랍니다, 여러분. 네.
아유, 요거는 펄라이트예요.
네, 펄라이트. 네, 다육이한테 좋은 물질이죠.
네, 이렇게 해주시면 될 것 같아요.
네. 네.
그래서 지금 깍지를 퇴치할 때는 무조건 꽃대를 자른다. 물을 너무 말리지 않는다. 통풍을 시켜준다. 깍지가 발생되면 매머드에 꼭 잠수를 시켜준다. 그렇게 네 가지를 기억해 두시면 좋겠네요.
아, 깍지에 대한 완벽 솔루션이네요.
네, 그렇게 하면은 깍지에서 어느 정도 해방이 될 듯 하네요.
끝났어요?
제가 오늘 드릴 말씀은 다 드렸는데요.
<laughs> 네, 오늘도 깍지 예방이랑 또 깍지가 발생했을 때 대처 방법 꿀팁 너무 감사드립니다.
네.
그럼 다음 한 주 동안 또 다음 주에 할 거 고민 많이 해보세요.
네, 저희 밴드에 많이 놀러 오셔서 좋은 정보도 교환하시고요. 2월달 출석 도장도 잘 찍으셔서 좋은 선물 득템도 하시고, 그럼 오늘도 많이 행복하세요.
감사합니다.